네, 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오늘은 crypto 분석이 아니라 지금 선물 시장에 굉장히 뜨겁게 저희 방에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많은 분들께서 지금 힘들어하시는 이 순간에도 선물 포지션으로 인해서 지금 많은 수익을 챙겨가시고 있거든요. 자, 왼쪽에 지금 저희 선물 방이고요. 지금 십이일 수요일 계속해서 십 퍼센트, 칠십팔 퍼센트 롱숏을 통해서 계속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다는 거. 자, 이분 십이 퍼센트 그리고 바로 십사 퍼센트도 만들어 드렸고요. 자, 코인 사랑에 싣고 다 함께 화이팅 합시다. 지금 열두 시 삼십칠 분 잠을 안 자고 계속해서 이걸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지금 선물 포지션으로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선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내가 상승에 베팅하겠다라고 하면 롱 포지션을 잡으시면 되고요. 하락에 베팅을 하겠다라고 하면 숏 포지션을 잡으면 됩니다. 딱 이 두 가지입니다. 상승을 할 거냐 하락할 거냐 이 두 가지 홀짝 게임과 거의 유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고요. 저희가 지금 제 방에서 계속해서 지금 이런 신호들을 나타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 야금야금 지금 계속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뭐 끊임없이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끊임없이 지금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자, 저녁 일곱 시 사십구 분에 이십칠 점 팔이 퍼센트 이분께 안겨드렸고요. 자, 이십이 퍼센트 역시 계속해서 일곱 시 오십 분 들어오시고요. 자, 여덟 시 십삼 분 역시 이십구 점 육이 퍼센트 쭉쭉쭉 얘기 계속 나갑니다, 여러분은. 자, 아홉 시 삼십삼 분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돌아가기 때문에 저희 잠 안 자고 계속해서 지금 매매를 하고 있고요. 자, 후오비 통해서 저희가 선물 거래하고 있는데 오른쪽에 보시면 매매하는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핸드폰 꺼내시고요. 플레이 구글 스토어 보통 많이 사용하시죠. 그래서 여기에 열기 후오비 검색하셔가지고 열기에서 지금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참고로 후오비 글로벌입니다. 글로벌을 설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영어로 다 나와 있어서 약간 당황하실 수 있지만 아주 간단한 영어입니다. 자, 이메일로 해서 이렇게 가입을 하시면 되고요. sign up을 하시면 되고, 자, 다음에 자, 여기 아랫단에 보시면 me라고 보이시죠? 이걸 클릭하셔가지고 화면 옮기셔서 본인 인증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클릭하셔가지고 자, 인증하는 게 레벨 일, 레벨 이, 레벨 삼이 있는데 이걸 하나 클릭하셔가지고 여기 컨펌 여기 누르시면 됩니다. 번호, 이름, 뭐 first name 이거는 뒤에 이름이 되겠죠. Last name은 본인 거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여기 만약에 뭐 내가 홍길동이다 그러면 여기다 길동, 예, 여기다가 예, 밑에다가는 성, 홍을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찾아보시면 아세요. 자, 그다음 코리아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 뭐 주민등록증이나 여권 같은 거 클릭하셔가지고 이 번 단계 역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셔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입출금 분위기인데 입출금 여기 버튼을 클릭을 하세요. 그래서 검색해 뭐 리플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플 해가지고 출금하기 터치를 딱 누르시면 여기 오른쪽에 출금하기 터치를 딱 누르시면 여기에 출금 주소 넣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입력창이 나오면 여기다 리플 적어주시고 이 오른쪽 엑셀 보시죠? Deposit asset 누르시고 여기 위에 리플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걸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중요해요. 야, 지금 여기 카피 어드레스 보이죠? 여기가 출금 주소입니다. 출금 주소. 저희 빗썸을 사용하기 때문에 출금 여기다 빗썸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입금, 입금. 입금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후오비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후오비 글로벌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얼마나 받을 거 얼마나 이렇게 해서 다음에서 금액 적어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부터 선물 거래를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제 내용 보시면 자, 여기까지 좀 따라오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내가 좀 어렵다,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네요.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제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매매하는 거 좀 보여드리죠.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요게 이제 뭐 삼십 배, 오십 배, 칠십오 배, 백 배, 요게 이제 레버리지를 일으키는 배수입니다. 이백 배 한번 클릭해 보죠. 자, 그리고 이 화면은 뭐냐면은, 아, 내가 몇 퍼센트 정도까지 비중을 넣을 거야. 만약에 내가 뭐 천만 원이 있는데 나는 비중을 이십오 퍼센트만 할 거야. 쉽게 얘기하면 천만 원에 이십오 퍼센트니까 이백오십만 원만 난 투자를 할래. 제한을 두는 겁니다. 제한. 다 한 번에 다 털리지 않게끔 이렇게 제한을 두는 거고요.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라고 정하면 이백오십만 원이 이렇게 투자가 바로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화면은 여기 보시면 open long, open short. 자, 내가 베팅을 플러스 할 건지 마이너스 할 건지에 대해서 판단을 하시면 되고요. 요 상단에 보면 가격 보이시죠? 이 가격대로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저희가 그 부분은 여기서 다 알려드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자, 롱 숏 받는 방법들 다 무료로 지금 하고 있으니까요. 일 번 보내셔가지고 바로 참여하시면 여러분들 이 수익 여러분들 거 되십니다. 자, 제가 선물 이 후오비를 통해서 매매하는 걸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다는 거. 자, 여기 지금 제대로 대박 한번 나왔습니다. 자, 이분 레버리지 오십 일으켜가지고요. 백십 퍼센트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상단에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일 번 보내주시면 지금 보이시는 이 수익이 누구 거라고요? 여러분들 거가 되는 겁니다. 자, 어렵지 않고 혹시나 내가 좀 잘 모르겠다, 좀 도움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면 상단 전화번호로 일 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